제가 어, 베란다를 바꾸기 전에 일단 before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닥에 오랫동안 있었던 카펫 타일을 싹 걷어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지금 식물을 다 몰아놨어요. 이렇게 발 디딜 틈이 없죠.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빼놨어요. 지금 여기 보면 튤립이, 어, 얘는 무슨 품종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월 중순에 실내에서 피는 건 처음 보거든요. 근데 또 잘못 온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코코 다카시인데 이 꽃이 생긴 게 전혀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녹색, 노랑? 암튼 다른 품종이 온 것 같은데 여튼 요런 녀석도 있는데 다 이렇게 실내로 빼놨습니다. 어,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매우 바빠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식물들을 신경을 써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쬐깐한 화분도 많아서 물을 못 줘가지고 죽게 될까봐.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한테 나눔을 하려다가 그게 또 무산이 됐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다 끌고 가야 될, 데리고 가야 될 식물이다 보니까 좀 관리를 용이하게 하려고 일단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기 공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여기에 선반을 좀 여러 개를 넣어가지고 좀 탑을 쌓아놔야겠다. 그래서 물주기 좀 편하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선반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laughs> 선반을 사려고 생각을 안 하고 이게 <laughs> 지금 여기 요거 다들 많이 쓰고 있는 이 신발장으로 원래 나온 건데 하여튼 요 원목장 요거를 이제 갖고 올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저희 집에 원래 그런 수납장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요할 땐 요걸 갖다가 쓰고 이제 평상시에는 저쪽 요쪽에 요기에다 이렇게 놓고서 그냥 막 이것저것 잡다하게 놓는 식으로 이렇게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원래 있던 짐을 놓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쟤 때문에 요걸 샀습니다. <laughs> 사는 김에 요것도 같이 샀어요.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빨래를 넣는 빨래 바구니. 옆에가 욕실이다 보니까 욕실에서 이렇게 씻고 나면 빨래를 여기에다 원래는 이제 바구니 놔두고 거기다 담았었는데 하필이면 여기가 이렇게 뭐지? 집에 딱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view가 딱 요 view예요. 근데 요 view에서 저기에 이렇게 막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으면 너무 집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집을, 그러니까 내가 집을 <laughs> 지저분하게 하고 살아서 지저분하게 보이면 억울하지 않겠는데 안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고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뭔가 깔끔하게 예쁘게 가릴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또 샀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러 디자인이 있는데 저는 요, 요걸로 샀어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이제 어, 뭐 수건은 안에 있고 이제 요런 거 가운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이제 씻고 나오면 입고 하는 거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얘를 바꾸고 난 다음에 이제 식물 선반으로 갖다 썼기 때문에 여기에 또 짐 놓을 공간이 필요해서 요거는 이케아에서, 이케아에서 샀어요. 하나의 장이 아니고 얘는 뭐라 그러지? 책꽂이고 얘는 그냥 이런 건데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두 개를 붙여놓은 거예요, 지금. 두 개를. 근데 딱 한 세트 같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거. 너무 잘 샀어. 여튼 그래가지고 <laughs> 원래 저, 저 선반을 그냥 하나 더 샀으면은 이렇게 큰 돈 나갈 일이 아니었는데 아, 요거를 굳이 제가 식물대로 이제 쓰겠다고 갖고 오는 바람에 돈이 더 들었습니다. <laughs> 여튼 그래서 이제 얘를 갖고 오려고 보니까 이게 바닥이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애기 이제 그러고 나면 집에서 공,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는데 전에 있던 이 바닥이 카펫 타일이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자꾸 끝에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몸처럼 보여야 자연스러운데 하나하나 이렇게 막 벌어지고 이러니까 너무 봤을 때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를 싹 걷어내고 여기에다가 바닥 타일? 막 이런 거를 깔아볼까? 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케아에서 마침 봄맞이 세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룬넨 타일? 이거를 깔아야지 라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요 베란다가 사실 꽤 넓거든요. 근데 요거를 깔려면은 보니까 한 일곱 피스, 일곱 박스를 사야 깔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얼마야? 삼칠에 이십일, 이십만 원이 넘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아, 바닥에만 이십일만 원을 붓기에는 너무 비싸다 싶어가지고 어, 그럼 어떡하지? 다시 똑같은 타일을 카, 타일 카페트를 사가지고 다시 붙일까? 막 이렇게 또 생각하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통으로 된 카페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카페트 재질인데 이렇게 타일 타일 돼 있지 않, 조각조각 돼 있지 않고 그냥 요 사이즈에 맞게 재단해가지고 그냥 통으로 이렇게 쫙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채울 수 있는. 그래서 장단점은 있는데 한번 그거를 깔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베란다를 엎으려고 했던 이유는 물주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였는데 여기에 이제 바닥에 다시 카페트를 깔게 됨으로 인해서 어, 물주기 다시 빡세졌어요. <laughs> 근데 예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는 제가 감수해야 될 것 같고 여튼 그래서 지금 카페트 깔고 나서 얘네들 다시 재배치하면 어떤 모습이 될지는 이따가 애들이 다 오고 나면 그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하다 보니까 요게 원래 저쪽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집은 동향 베란다다 보니까 빛이 잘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빛이 안 들어오는데 저기에 있으면 빛이 정말 안 들어요. 저 자리가. 그래서 저 자리에다 식물 놔두면 식물들이 그렇게 막 잘 자라지 못해요. 그래서 어, 뭔가 예쁘기는 한데 식물들한테 별로 안 좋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이거를 이제 타일 치우느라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놨는데 이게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문득. 이게 안에서 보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해놓고 식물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들어와 봤어요. 들어와서 이렇게 봤더니 아니 괜찮은 거예요. 이게 식물 더 채워도 이쁘겠죠. 이게 어? 식물 뷰가 괜찮네. 오히려 이게 선반 같은 거 요런 선반 같은 걸 이렇게 쪼르르르 이렇게 놓고 거기 위에 식물 올려놓으면 식물이 오는 높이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한 요 정도. 그러면 이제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저렇게 선반을 이렇게 이렇게 파티션, 저게 파티션인데 이제 파티션으로 해놓고서 이렇게 층층층층층층 식물을 이렇게 채워놓고 보니까 아, 유리창 너머로 저렇게 식물이 보이니까 되게 이쁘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화분들, 화분 이쁜 것도 보이고 이래서 되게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 하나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하나를 더 시켰어요. 똑같은 거. 그래서 지금 이 카페트랑 그 다음에 저 파티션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파티션에 들어가는 선반 이것도 다 별도로 구매, 구매를 해야 돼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런 메쉬망 같은 거. 그래서 지금 그거를 주문해서 오늘 올 겁니다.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도 샀어요. 요거. 지금 여기 보면 호스죠. 물 주는 호스. 저는 삼 종 호스인가? 뭐 그걸 샀는데 제가 샀을 때만 해도 이, 삼만 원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호스를 다시 사려고 쿠팡에 들어가 보니까 지금은 이런 것들이 만 원 미만이더라고요. 뭐 칠천 원짜리도 있고 구천 원짜리도 있고. 그래서 제가 살 때보다는 많이 저렴해졌는데 이거를 또 살까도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베란다에서 쓰려면 이 길이가 적어도 한 칠 미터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그 호스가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축 늘어져 있으면 되게 꼴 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 호스 줄을 수납을 잘하는 것도 또 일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꼬여있는 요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요거를 또 살까도 했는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일단은 여러 단점이 있지만 여기 보면 뒤에 이렇게 조립을 할 때 이게 드라이버로 도, 돌려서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번거롭고 힘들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잘 들어가는 수도꼭지 사이즈가 있, 있다고는 하는데 저희 집은 아니에요. 저희 집은 뭔가가 이게 잘 안 맞아서 이게 한 요 정도가 지금 잠겨 있다고 보면 돼요. 이걸로 요 정도가. 그래서 제가 나름 잘 조여놓은 거기는 하지만 이게 물을 많이 틀면 여기 패드 사이로, 고무 패드? 패드? 아무튼 사이로 이렇게 막 물이 비어져 나와요. 그래서 사실은 요 베란다가 카페트를 깔아놓기 때문에 물이 있으면 안 되는 베란다인데 지금 수도꼭지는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면 여기가 물이 젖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카페트가 젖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뭔가 여기를 이렇게 좀 되게 물샘 없이 이렇게 딱 잡아줄 수 있는, 그러면서도 설치나 이런 게 편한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걸 또 고려해서 새로 제품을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삼정 이걸 제가 몇 년을 썼는지 모르겠어요. 한 오 년, 육 년, 칠, 뭐지? 몇 년 됐지? 되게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요거가 모드가 일곱 모드가 돼요. 일곱 모드가 돼서 진짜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제 그 이 중에서도 센터라는 모드가 있거든요. 요거, 요거, 요게 정말 청소할 때 정말 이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베란다 청소할 때는 수압도 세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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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기는 한데, 근데 이제 이거를 쓰고 나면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닥에 이런 식으로 잘 놨어요. 이게 살살 놔야 되는데 제가 막 툭툭 놨더니만 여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녹슬기도 했지만 어쨌든 고장이 나서, 원래는 이렇게 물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이러면 물이 꺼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새어나오고 있죠. 네, 고장이 났어요. 여기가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물이 잠겨야 된, 다, 안 나와야 되는데 이래도 <laughs> 물이 계속 새어나오는 상황이 돼가지고 음, 제대로 못 쓰고 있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음, 내구성? 이런 거는 사실 이 제품의 <laughs> 문제라기보다는 쓰는 사람의 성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제품도 저처럼 <laughs> 막 이러면서 쓰면은 뭐 금방 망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그래도 제가 몇 년 동안은 아무 문제 없이 썼으니까 되게 좋은 제품은 맞아요. 좋은, 좋은 제품 맞고 여튼 장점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 요거, 요거 때문에 사실은 다른 제품, 이거 안 새는 거, 물 안 새는 그런 제품으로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 새로운 자, 새, 새로운 제품을 샀는데 마침 그것도 오늘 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오늘 설치하고, 설치하고 그리고 요거까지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원래는 설치까지 하고 나서 총평으로 이제 <laughs> 영상을 올리는데 이번에는 한번 미리 한번 올려봅니다. 다 하고 나면 다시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어, 저희 집은 왜인지 모르겠지만 사월 넘어서 꽃이 많이 폈습니다. 원래 실내에서 튤립 키우면 되게 빨리 피거든요. 따뜻해서. 근데 모르겠어요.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구가 따뜻해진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나라도 따뜻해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저희 집 튤립은 늦게까지 피고 있습니다. 요게 아까 봤던 아직 이제 꽃봉오리 올라오고 있는 그 튤립이에요. 아무리 봐도 코-, 코쿄 다카하시는 아닌 것 같죠? 뭔진 모르겠지만 이쁘기는 합니다. 여튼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남은 꽃들은 전부 이렇게 담아놓고 있어요. 음, 그래서 <laughs> 애기가 원래 여기다 이렇게 식물 담아놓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좀 키가 작은 애라서 이렇게 따로 담아놨더니 엄마 이거 제일 예쁘게 내가 해줄게 그러더니 <laughs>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놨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우리 아이, 우리 아이의 아이디어를 크, 너무 예뻐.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이때, 어, 이제 이따가 애프터를 보여드릴게요.